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아침 탁발 나왔는데 <laughs> 나와서 보니까 해가 질 무렵이네요. 여기는 다보산 사띠아라마입니다. 어떻게 된 게 서울에서 다니면서 그 아침 탁발을 하려고 하니까 그 조그마한 틈도 없네요. 그 커피숍에서 하려고 해도 그렇고 서울역에서 하려고 해도 뭐가 좀 그렇고, 그래서 그냥 이리 오다 가다가 어, 이리 주시소. 예, 고맙습니다. 오다 가다가 그냥 좀 늦어도 아침 탁발을 저녁에 하자. <laughs> 아마 여기는 해질 무렵이지만은 저기 중동 좀 지가거나 유럽 좀 지가면 아침이지 싶습니다. 그리고 우기면 됩니다. 그래서 다보산 사타 아라마에 들어와서 아침 탁발 진행합니다. 그래도 하루 일과는 마쳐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은 조계종 포교원 산하에 있는 국제포교사단의 운영회의가 열리는 날이라서 어, 인도에서 진행하는 붓다 Old Path to Bodhi Seven Days, 붓다 깨달음, 부처님 깨달음의 길 칠 일 그 프로그램을 소개해주고 어, 이번 칠월 달에 같이 통역을 한 명, 한 번 파견해 주시고, 그리고 그 행사를 치러보고 한번 회의를 하셔서 자세히 저희들이 보고해 드리고, 또 이번에 나오신 분들이 같이 회의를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그리고 이 플랫폼이 의미가 있겠다 싶으면 함께 합시다 하고 그 설명을 하러 가는 자리였습니다. 한 열다섯 분 정도 계시고 유튜브로, 아, 줌으로 어, 접속하신 분들도 계시고 해서 스물 분 정도 모여서 한 오 분 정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가서 보니 아는 분도 계시고 또 비티엔에서 제 프로그램, 어, 시청하는 분도 계시고 해서 또 신도 한 클에 시주를 받아왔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리고 세종학당에 관심이 있는 교수님도 한번 만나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 하고 말씀드리고 왔고, 붓다가야에 어떻게 함께 할 수 있는지 적극 검토해 보겠다는 말씀 듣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칠월 초에 캠프 마치고 성과물들을 그대로 보고해서 함께 하게 될 겁니다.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기오뚜 행복하십시오. 붓다빠랍니다. 서울 다녀오느라고 조금 늦었습니다. <laughs> 내일은 다시 평택에 가서 설명할 곳이 한 군데 있어서 평택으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laughs> 한국에 오니까 더 바쁩니다. 아마 이번 오늘부터 해서 한 이, 삼 회, 길게는 한 삼, 사 회 정도 아난존자의 에피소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불교사에 있어서 특히 부처님 제세시도 마찬가지고 부처님 입멸한 이후에도 마찬가지고 아난존자의 역할은 지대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부처님의 수제자였던 수보리존자, 아, 아, 사리붓다 존자, 목갈라나 존자, 그리고 부처님 입멸한 이후 교단을 전체적으로 정비를 하셨던 마하가사빠 존자, 그리고 부처님의 말년 이십오 년을 시봉을 하셨고, 그리고 가섭, 마하가섭 존자가 교단을 정비하고 아난존자에게 교단을 물려줬을 때 가섭존자 다음으로 교단의 리더가 돼서 오늘날 불교가, 불교와 수행이 인도를 넘어서 전 지구 차원에 탄탄하게 자리 잡게 하는 데는 아난존자의 역할이 참으로 지대했습니다. 그래서 불교사에서는 아난존자에 대해서 많은, 어, 언급을 하고 있고, 또 초기 불교사에 있어서 많은 아난존자의 제자들은 아난존자를 부처님의 제자인과 동시에 당신들의 스승으로서 오랫동안 칭송하고 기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런 부분들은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굳이 제가 언급하지 않아도 다른 여러 눈 밝은 분들이 많이 말씀을 드렸고, 저는 오늘 여기서 한 삼, 사 회 정도에 걸쳐서는 아난존자의 또 숨겨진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또 상당히 교훈적입니다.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외갓집에 갔다 오는데 그 가는 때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뭐 저희들 있는 그 삼천포 실안의 건너편에 한 오, 육 킬로미터 정도 마주보고 있는 곳에 외갓집이 있었죠. 마도라고 하는 곳입니다. 아, 거기에 이렇게 가서 가는데 간 거는 기억이 잘 안 나요. 제 생각으로는 한 그게 한 다섯 살, 여섯 살 정도 기억이 되는 것 같는데요. 한 초등학교 다닐 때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집으로 올 적에 아버지하고 큰형님하고 제하고 이 배를 타고 어떤 느낌이 듭니다. 근데 아마 외갓집에서 배가 이렇게 나올 때 뭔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버지하고 큰형님하고 <laughs> 두 양반이 있어 뭐라고 뭐라고 하더만은 아마 아버지가 뭐라 고함을 객 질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님이 막 물에 뛰어들어가고 헤엄을 쳐서 외갓집으로 갚있는지 어쨌는지 제 기억으로는 아마 그 이후에 큰형님을 못 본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좀 있다가 아마 큰형님이 앞집에 있는 그 어머니 친구, 아마 친척이었죠. 저희들은 늘 이모 그랬는데 아마 그, 어, 어머니 친구한테 가서 돈을 한 입 빌려가지고 그러면 날 살리라고 달아났던 모양입니다. 그러고는 아마 그렇게 해서 사 년 만인가 오 년 만에 찾았죠. 아, 할아버지가 삼 대 독자였고 아버지가 삼 대 독자의 맏이였고 큰형님이 장손이 돼 놓으니까 아마 아버지도 그랬고 어머니도 그랬고 어른들도 그랬고 어떻게 하든 찾아와야 된다 그랬던 모양입니다. 근데 이제 몇 년에 걸쳐 가지고 겨우 찾았죠. 아마 그때 큰 삼촌은 통도사 강원을 졸업하시고 통도사에서 활동하셨고, 막내 삼촌은 해인사 강원에 들어가서 아마 해인사 강원에 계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 시점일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큰형님이 집을 나갔다 찾자 이래가지고 삼 년 만에 찾았는데 삼, 오 년 정도 아마 걸려서 찾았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찾고 보니까 저 기장 위에 가면은 자천이 있고 거기에 가면 장안사가 있는데 장안사 뒤에 가면 척판암이라고 있습니다. 아마 거기에 계시는 걸 찾았습니다. 아마 삼촌이 찾았지 싶습니다. 그러다만 어느 날 아버지가 큰형님 데리러 간다 하더라고요. 일 분 남았습니까? 일 퍼센트 남았습니까? <laughs> 오다 보니까 카메라 저거 배터리를 충전을 안 해놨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에피소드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어 저기 어디 평택 가는 길에서 통도사 아래 연꽃여행사에 가서 아마 거기에서 아침 탁발을 열 시에 하겠습니다. 한 아홉 시 오십 분에 하겠습니다. 그거 마치고 평택으로 그 거사님하고 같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탁발 때 뵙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와, 그렇게 빨리 배터리가 다 씁니까?
여기는 스탠바이.